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릴게요. 적립식 투자자격증을 가입을 해주신 저희 투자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시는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과 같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계좌 상황 간단히 보실게요. 네, 테슬라가 반등을 해주게 되었고 반도체 전반적인 상승세가 있었기 때문에 현재 중기계좌 쏙슬과 티에스엘티 정말 감사한 수익률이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기 계좌에 있었던 티에스엘엘도 현재 보합 수준에서 거의 많은 회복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환차익이 나서 좀 손실 중이긴 한데 외화 기준은 지금 수익 전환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의 비중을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현금은 삼십이 퍼센트, 주식은 육십팔 퍼센트, 주식이 한 일억 사천 정도, 현금이 육천오백 정도 유지를 해주게 되면서 총 자산 이억 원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비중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 보시면 테슬라 삼십칠 퍼센트 오천이백, SOXL 이십삼 퍼센트 삼천이백, 티큐 이십칠 퍼센트 삼천팔백으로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나 테슬라가 반등세가 있다 보니 테슬라의 비중이 급격하게 늘어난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시장 전반적으로 보실게요. 십 년물 채권금리 삼 점 칠 퍼센트, 원달러 환율 이십칠 원, 빅스 지수 십오 점 삼팔로 꾸준한 하락이 있는 모습입니다. 분위기 보시겠습니다. 삼 대 지수 상승 마감해주게 됐습니다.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이 장 초반에 급격한 하락이 있었던 이유가 소비자 심리지수 지표가 나오게 됐는데 좋지 못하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반등세가 중간에 있었던 이유가 엔비디아의 상승세가 있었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엔비디아가 삼 점 구 퍼센트로 반도체 식구들의 분위기를 이끈 모습이었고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를 이끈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한 이유 좀 이따 자세히 말씀드릴 예정이고, 테슬라도 일 점 칠 퍼센트 상승을 해주게 되면서 마감을 해주게 되었지만 이러한 테슬라의 관심도가 엔비디아 쪽으로 다시 흘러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와 테슬라, 아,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진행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정말 흥미롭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금리 동향표 보시겠습니다. 씨엠이 금리 동향표 십일월 달 금리 인하의 확률이 오십 비피에 대한 확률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 이십오 비피의 확률이 줄어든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십일월 금리 인하가 오십 비피가 진행되어진다라고 하면 시장엔 한 번 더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미 대선 선거 예측 보시면 현재 지금 테슬라 아니죠. 트럼프와 해리스가 박빙의 모습으로 교차점이 더욱더 가까워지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도 여전히 해리스가 오십 퍼센트로 높은 상황입니다. 저번에 미 대선 토론 이후에 트럼프가 말을 많이 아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과연 어떤 내용을 준비를 하고 어떻게 서민들의 투표, 투심을 이끌어낼 것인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해리스 같은 경우는 지금 해리스를 재선 당선시키기 위한 증시의 의도적인 모습도 보여진다라고 조심스럽게 저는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둘 중 하나는 정말 좋을 것 같지만 과연 트럼프가 됐을 때 수혜받는 종목들, 해리스가 됐을 때 수혜받는 종목들 우리가 유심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전반적인 글로벌 증시 한번 볼게요. 네, 중국 증시가 요즘에 되게 핫합니다. 그러한 이유가 어, 일, 미국이 빅 컷한 이후에 몸을 사리고 있었던 중국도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서 화끈한 돈풀기를 나섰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되면서 항생 지수도 갭상승, 갭상승으로 상승세가 이어졌고요. 그리고 얀 지수도 이렇게 갭상승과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면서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일본 내용도 보시면 어, 우리가 엔캐리 청산에 대해서 우려가 있었는데 일본은행 총재는 이렇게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어, 미국 경제 전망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금리 인상 적시에 신중하겠다. 우에다 총리 일본 금리 인상 신중하겠다. 좀 여유가 있다. 어, 엔화 하락하게 되면서 우리 좀 여유롭게 금리 인상에 대해서 신중하게 바라보도록 하겠다라는 언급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 결과적으로 우리 금리 인상 안 할게. 어, 우리 계속 동결하면서 미국 눈치 계속 볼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가 우려했었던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에 대한 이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고 불안감이 감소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제 장 초반에 크게 하락했었던 이유가 있었죠. 어제 라이브 제가 마피디님과 함께 진행하면서 자세히 못 본 것 같은데 한번 보시면 어제 미국 십이 소비자 신뢰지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예측값보다 현저하게 나오, 낮게 나오게 됐습니다. 이전값보다 엄청 낮게 나오게 됐습니다. 구체적으로 보시면 어, 씨비의 다나 피터슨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구월에 소비자 신뢰지수가 지난 이 년 동안 자리 잡혔던 좁은 범위의 바닥에 근접하는 수준으로 떨어졌다. 소비자 신뢰지수가 구성하는 다섯 개 지수가 모두 악화가 됐다라는 부정적인 언급이 나오게 되면서 경기 침체, 경기 악화에 대한 언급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그는 현재 경제 여건에 대한 소비자들의 평가도 부정적으로 돌아섰고 현재 고용시장 상황에 대해서도 평가도 더 약해졌고 미래 고용시장의 여건에 대해서도 더욱더 비관적이 됐다라고 언급을 해주게 되면서 시장에는 좀 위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어제 한 시쯤 넘었었을까요? 엔비디아가 엄청난 반등세가 나왔습니다. 그러한 이유 한 두 가지 가져왔는데 젠슨 황 유월 십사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한 삼 개월 정도네요. 매각 예정이었었던 물량 육백만 주를 모두 처분했다라는 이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이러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었고 불안감이 안도가 되면서 엔비디아의 상승세가 전반적인 지수를 끌어올렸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평균 매도 가격이 백십팔 달러 정도 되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모건스탠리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 분기 블랙웰이 사십오만 개 출가할 예정일 것 같고 매출이 백억 달러 정도 예상이 되어진다라는 호재적인 뉴스가 나오게 되면서 장 초반에 이 소비자 물가지수 나왔던 이 내용을 다시 이거를 말아 올리는 상황이 펼쳐지게 되면서 그래도 긍정적으로 마감이 되었고 어제 시장은 엔비디아가 끌어올렸다, 멱살 잡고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 소식 간단히 보실게요. 테슬라가 중국 삼 분기 마지막 주에 이 주차에 신차 등록 만 삼천 대 이상을 기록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어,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 같아요. 중국에서 그 날에 그 마지막 주에 공휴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데이터가 나왔다라는 거는 음, 시장에서 나쁘지 않게 받아들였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고요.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의 이 차량 순위도 보시더라도 테슬라가 현재 만 삼천 대 이상의 판매 기록이 나왔다라는 점에 봤을 때 테슬라가 한 번 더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 장이 좀 떨어진 이유는 솔직히 이제 인간적으로 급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한번 좀 눌림을 주고 가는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위에 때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도세가 조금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 좀 이따 보실게요. 여러분들께 투표를 드렸습니다. 현재 나의 현금 비중, 네, 저는 지금 한 삼십이 퍼센트, 아까 비중 앞전에 보셨던 것처럼 현금 비중 한 육천오백만 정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소중한 투표 해주신다라면 모든 분들께서 도움되실 것 같고 내 위치가 어딘지 확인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차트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나스닥 백 일봉 차트고요. 지금 나스닥 백 정말 좋게 잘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이 상단을 돌파를 해주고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서 이 장대 양봉 윗선을 지지를 해주고 깨지지 않고 지지를 받아주고 꾸준한 행보와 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과 이러한 이동평균선, 오일선, 단기 이평선, 중기 이평선, 장기 이평선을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정배열로 흘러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여기 주황색이 이십일 평선이고 보라색이 육십일 평선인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십일 평선, 육십일 평선이 현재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되는 상황이 연출이 될 것 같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일선 이렇게 튼튼한 흐름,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삼각수렴 안에서 큰 에너지 힘을 모으고 이러한 저항 추세를 돌파했다라는 점에 봤을 때 더욱 긍정적인 모습이고, 정배열 또한 이뤄지고 있으면서 상승 중에 조정 구간이다, 조정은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요, 경기 침체가 아니고요, 어느 정도 경기 침체 아닌 경기 악화라는 워딩이 조금 나올 때 조정이 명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특히나 에스앤피 오백, 에스피엑스 보시면 계속 신고가를 돌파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역사상 신고가를 계속 돌파를 해주고 있고요. 그 이유가 위에 때 매물이 없기 때문에 뭐가 지표가 나오든 엔비디아가 뭐 잘 되든 테슬라가 잘 되든 아마존이 잘 되든 뭐가 잘 되든 간에 그 한 가지의 종목이 지수를 끌어올리려는 이 바톤 터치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음, 경기 침체라기보다 어느 정도 상승 도중에 조정 구간이 중간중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우도 보셔겠죠? 다우, 디아이에이도 신고가를 한 번 더 돌파를 해주게 되면서 저항 매물 다 돌파를 하고 이 추세 안에서 상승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점과, 특히나 뭐가 보이죠? 맞습니다. 정배열, 오일, 오일평선, 이십일평선, 육십일평선, 백이십일평선, 이백일평선 이렇게 우리 손가락 한번 쫙 펼-, 펼치실까요? 검지, 약지, 중지 뭐 이렇게 있죠. 이 손가락이 딱 펼쳤을 때 우리 손가락 다섯 개니까 하나씩 접어볼게요. 오일평선, 이십일평선, 육십일평선, 백이십평선, 이백일평선 딱 다섯 개로 든든한 힘을, 균형을 잡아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 보시겠습니다. 테슬라가 와, 생각했었던 것보다 이백오십 달러를 돌파를 해주고 시간 외에서 이백사십, 이백오십사, 이백오십오 이렇게 반등을 해주게 되면서 어제 이백오십칠 정도를 터치를 하고 조금 내려가면서 음, 좀 도지 형태로 끝난 모습인데요. 어, 제가 좀 염려가 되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도지에서 여기서 음봉이 나오게 된다라면 조금 불안할 수 있다, 부정적으로 해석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어, 그래도 지금까지 이렇게 상승세가 있었던 것만큼 어느 정도 이 저항 매물을 소화를 해주고 이렇게 눌림을 주고 다시 반등을 해주는 분위기로 이어갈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상승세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백오십칠 이 위에 저항 매물을 소화하고 반등세가 나올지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포인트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러나 이동평균선 보실게요. 오일평선, 육십일평선, 이십일평선, 이백일평선, 백이십일평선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 교차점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 테슬라는 안전한 힘으로써 건강한 움직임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 이러한 테슬라가 조금 힘이 빠졌었던 이유가 엔비디아의 관심도가 급격하게 어제 장중에 또 들어왔기 때문에 이 테슬라의 힘이 엔비디아 쪽으로 흘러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여기 저항 매물 이백오십칠 이 라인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 한 로보택시 전까지 기대감으로 한 이백육십팔, 이백칠십 정도까지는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확률상 월요일, 화요일에 이렇게 반등세가 있었기 때문에 목요일, 금요일에는 조금 눌림을 주고 가지 않을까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와, 엔비디아 보실게요. 와, 엔비디아가 어제 상승했었던 이유 앞전에 보셨죠. 네, 젠슨황 우리 황 사장님이 매도 물량 다 마무리됐다라는 거 확정적인 내용이 나오게 되었고, 그리고 모건스탠리에서 엔비디아에 대한 이 매출 그리고 이 블랙웰 칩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되면서 급반등세가 이어졌었다. 그리고 거래량까지 나오게 되면서 장대 양봉이 출현이 되었다. 그리고 앞전에 저항선 있었던 백이십일 이 달러를 백이십이 달러 장중에 돌파 시도를 해주게 되면서 엔비디아의 관심도가 이렇게 쏠린 걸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이십일, 백이십삼 여기 위에 매물을 소화하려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러한 기울기로 봤을 때 횡보를 해주고 여기 태양이 나온 모습, 거래량과 동반을 해주는 모습에서 과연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서 상단까지 도달할 수 있을지 우리가 다음 포인트에서 지켜봐야 될 내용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럼 상단 평단가는 한 상단은 한 백이십오 달러 정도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추세 상단은 한 백이십오 달러 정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엔비디아의 힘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자 기대가 되고 있는 하루입니다. 네, 반도체 식구들 매도 매수 상황 볼게요. 네, 대량 매수세 일 배수가 좀 매도세가 있었고요. 세 배수가 오랜만에 좀 많이 매도가 나왔고 엔비디아는 이번 주 내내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공매도 추이 러셀은요 한 사십사 퍼센트로 소폭 증가했고요. 디아이에이가 지금 칠십칠 점 오삼오로 높은 수준의 공매도를 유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디아이에이 아까 보셨, 보셨죠? 신고가 랠리 이어주게 되면서 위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하루하루 주가가 떨어지기를 바라는 공매도 세력이 조금씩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다. 스파이도 마찬가지죠. 스파이도 이십 퍼센트 가까운 공매도가 증가를 해주게 되었죠. 그만큼 신고가 랠리를 보여주게 되면서 위에 매물이 없는 걸 확인하고 공매도 세력들이 주가가 떨어지기를 계속 기다리는 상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큐큐큐, 네, 큐큐큐는 그나마 양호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지금 디아이에이와 스파이가 다우와 에스앤피 오백이 지수로 위에 신고가 랠리를 이어주게 되면서 매물이 없는 상황으로서 계속 상승세가 있었기 때문에 반면에 큐큐큐는 그렇지 못한 상황이었죠. 그래서 큐큐큐 나스닥이 생각보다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도체 보시면 반도체는 공매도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게 되면서 긍정적으로 지금 공매도 세력들이 떨어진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공매도가 조금씩 줄어드는 모습이죠. 테슬라 대량 매수세 지금 매도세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공매도 추이 보시면 어, 좀 꾸준하게 증가를 해주고 있네요. 육십일 퍼센트로 어제 십 퍼센트 상승하게 되면서 육십일 퍼센트로 이런 상승세가 있었던 것만큼 주가가 하락하기를 원하는 투자자분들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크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존을 조금 매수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외에 테슬라 팔월부터 관망세가 이어지고 있다. 그러면 아크 평단은 한 백육십 달러대, 그리고 다모다른 교수님도 한 백육십 달러대 유지를 하고 있다. 그럼 이때 진짜 잘 사셨다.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공포스러울 때 쌀 때 잘 사는데 이기는 사람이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사학개미 순매수 결제 보시면 일 등 SOXL, 이 등이 테슬라 두 배수, 삼 등이 빵기업 에프엔지오 두 배수 매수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손가락 안에 드는 순위 티에스엘엘이 이 등으로 올라온 사실로 봤을 때 투자자분들의 테슬라의 관심도가 높아지는 걸 조금씩 체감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투자를 하신다면 많은 분들께서 아실만한 인베스팅닷컴 프로픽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인베스팅 프로픽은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으로 정보를 제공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기기 빨간 박스를 보시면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으로 에스앤피 오백 수익률을 이길 수 있는 종목을 에이아이가 선정해 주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로 주도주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추천 종목 엔비디아, 에스엠씨아이, 테슬라 등 이번 연도 지수를 이끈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수가 무너지려고 하면 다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었던 주범이었고 실적까지 뒷받침해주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프로픽이란 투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엄선된 최고 수익률의 투자 전략이고 검증된 프로 에이아이 모델을 기반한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무수히 많은 정보가 쏟아지는 이 시점에서 투자자는 올바른 내용을 판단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 많은 공부와 경험이 필요합니다. 이 역할을 도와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프로픽이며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플러스 장점 중에 내가 보유한 관심 종목의 데이터를 한눈에 쏙 확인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빨간 박스 보시면 종합적인 공정가치, 상승 하락률, 목표 주가 등 알기 쉽게 에이아이 데이터 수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테슬라 공정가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투자자가 하나씩 정보를 찾아서 내용을 종합하는 것이 아닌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테슬라 상승, 하락 조건 내용과 공정가치, 재무 건전성 등 일반 투자자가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을 정리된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내용을 종합적인 데이터로 간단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점은 애널리스트 목표치와 열두 개의 투자 모델로 객관적인 판단이 가능합니다. 투자 대가의 포트폴리오 파악 기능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보유한 종목에 대한 섹터와 개별 종목 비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개별 종목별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한 공정가치, 주가의 상승 여력과 목표 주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씨 사용뿐만 아니라 인베스팅닷컴 어플로 통해서 프로에서 제공하는 속보 뉴스, 종목별 공정가치, 프로팁, 각종 데이터를 핸드폰으로도 간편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현재 인베스팅닷컴은 일 년형 프로와 프로 플러스, 이 년형 프로와 프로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 중이며 퇴계이황이 제공하는 프로 쿠폰 사용 시 이 년형 프로인 경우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 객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결제를 하셔서 투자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